안녕하십니까. 보험회사가 알려주지 않는 보상의 진실 TV 보알보 TV.
예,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빡피디님, 우리가 드디어 조회수가 만회를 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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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요?
야, 감격적입니다. 여러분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회가 나오세요. 만회. 야.
만회. 야, 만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좀 우리가 욕심을 낸다면 구독자 수도 예, 만회가 되면 참 좋겠지만 10,000명.
네. 네. 네, 네. 10,000명. 10,000명. 네.
예,
아직은 뭐 구독자 수가
예, 조금 모자랍니다. 만회에서 예, 조금 모자랍니다.
조금 모자라죠.
조금.
네. <laughs> 믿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들 예, 구독 계속 해주실 거고.
네, 구독. 네. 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어떤 걸 준비했냐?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뭐 말씀드렸나요?
지난 시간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
그렇죠. 누수사고로.
그렇죠.
예.
네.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전화도 많이 오고 호응도가 있고 오늘 또한 거기에 버금가는 그런 내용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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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한번 오늘 제목이 뭐냐면 읽어보시죠, 우리 빡피디님.
네. 형사합의지원금 정액보상.
이게 무슨 뜻인가요?
뭐 정해진 금액을 보상하겠다.
그렇지. 암진단금처럼.
그렇죠.
예, 가입한 거 그대로 주는 거.
네, 네. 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네.
실비보상.
예.
후불 선불.
예, 요건 나중에 얘기하고 근데 여기 보면은 정액보상과 대비되는 말이잖아요.
네. 이게 같은 담보인 거죠, 이게?
그 내용이 거의 유사해요.
네. 네. 네.
근데 뭐가 다르냐?
네.
우리가 이제 형사합의 지원금이라는 건 뭐냐? 우리 방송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앞에 돌려서 보시면 운전자 보험 편에서 형사합의 지원금이나 여기에 뭔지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거에서 보시고 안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자동차를 차고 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면 12대 법규 위반이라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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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상대방이 6주 이상 뭐 진단이 나온다거나 크게 다치면 또 형사합의를 별도로 해야지 된다라고 아시고 계시죠.
네. 네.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실제로 합의 본 금액을 주느냐, 아니면 암진단금처럼 뭐 딱 정해진 가입한 금액을 주느냐, 이 차이가 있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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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정액 보상과 실비 보상의 얘기죠.
실비보상. 그래서 옛날에 처음에 나왔던 상품은 다 정액보상 이름이 형사합의라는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구분짓기 위해서 실비보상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라는 걸로 단어를 바꿔서 나왔죠.
네. 네. 네.
자, 근데 실비보상인데 이것 또한 선불이 있고 후불이 있어요.
네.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선불, 후불?
대부분 다 후불 아니었나요?
그렇죠. 우리가 합의를 보게 되면 당사자 합의를 하고 그 증거 서류를 제출하면 누구한테 줘요, 돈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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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한테?
그렇지, 피보험자.
네.
예.
네.
보험 가입자분한테 돈을 줘서 예, 정액보상으로 가입돼 있으면 남을 수도 있고 예, 모자랄 수도 있지만 이건 실비보상이라 그냥 딱 실제로 합의 본 금액만 준다라는 건데 이거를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뭐 한 몇백만 원 정도까지 괜찮은데 만약에 형사합의를 내가 가해자가 돼서 한 2천만 원을 합의를 봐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뭐 대출을 받아야 되죠.
그렇죠. 대출 받아야죠.
대출을 받아야죠. 네, 네.
그것도 내가 아파트 없으면 또 담보가 없으면, 예.
신용대출. <laughs> 네.
신용도 다 쓰면
빌려야 되는데.
저기 우리 그 무 나오는 광고 회사 비싼, 예, 최고금리를 내야 되는 그것도 안 되면 그렇지, 이게 웁 이런데 어차피 줄 건데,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네, 네. 네, 네. 뭐 오케이 뭐 또 있지 않나요? 예, 예. 네. 네. 그렇죠.
보험에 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줄 건데 그걸 내가 먼저, 이게 불합리하다 이거지.
음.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 있겠죠.
그렇지. 그걸 당연히 선불로 당연히 해주는 생각을 하죠.
네.
우리 고객들은 당연히 그렇게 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까지는 다 후불로 내가 쓰고 그다음에 청구를 해야지 줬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아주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요즘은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네. 네.
자, 내용을 한번 그거를 오늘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 보험만 들고 운전자 보험을 안 들면 반쪽 보험이에요. 왜?
네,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네, 네, 네.
자동차 보험에서 사고는 민사적 책임이라고 해서 도의적인 책임.
네. 네.
사람 다치거나 깨지면 물어주면 끝.
네. 네.
처벌 안 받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사망사고라든가 12대 법규 위반을 했다라고 하면 그걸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네. 네.
그건 자동차 보험에서 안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 추가 징벌을 받아요.
네.
그래서 운전자 보험을 들어야 형사적 책임과 또는 면허가 취소가 된다거나 이런 벌금 등등 이런 것까지 다 되려면 자동차 보험만 가지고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운전자 보험을 드는데, 이제 운전자 보험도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형사합의 지원금이라는 것은 2009년 언제까지요?
네. 10월.
네.
네.
2009년 10월까지만 형사합의 지원금이라는 걸로 정액보상으로 가입을 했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금액도 되게 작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 중상해라는 거가 우리가 법률이 새로 생겼어요. 이 중상해라는 게 뭘 것 같아요?
네.
중상해.
아주 중하게 상해를 입혔다 뭐 그런 거겠죠?
그치. 그 중상해라는 게 이제 사람이 못 움직이는 거지.
예. 중대한 뭐 예. 네, 예, 네.
혼자 밥도 못 먹고 뭐 이런 상태까지 간 거.
네. 네.
그게 2009년 10월 이전에는 법률이 없었어요.
네. 음.
그리고 그 전에 가입한 운전자 보험에서도 이런 중상해까지는 보상이 안 돼요.
없었으니까 그전에는.
그렇지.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운전자 보험이 개정이 돼서 나온 거예요.
네. 음.
이름이 뭐라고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이름으로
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이게 바뀌어서 나오는 거죠.
중상해까지 보장이 되는 네.
그렇지. 그러면서 이게 실비보상으로 또 정액보상이 아닌, 그렇죠.
네. 정액 보상이 아닌 실비 보상으로 대신에 네.
그렇게 해서 보통 뭐 합의금 2천, 3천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우리 피해자 보상은 뭐 6주 이상이 돼야지 우리가 약관상에 나갑니다.
네.
요건 보시면 되고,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차에 동승자가 부상이 당하면 보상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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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안 됐었어요.
옛날 거는.
네, 네.
근데 이거 불합리하다 이거지.
그렇죠.
예.
네.
근데 새로 바뀐 운전자 보험에서는 이게 가족을 제외한 제3자는 되게끔 돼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네. 네. 아, 네.
그러면 우리 빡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있어야 됩니까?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이거를 가입을 해도 된가요?
아무래도 뭐 둘 다 있는 게 좋겠죠.
그렇죠.
네, 둘 다 됩니까, 근데? 이게?
둘 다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둘 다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형사합의 지원금은 정액보상이라 이건 별도로 받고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여러 개 들어도 소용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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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복보상이 안 되는데 얘는 정액보상이기 때문에 중복보상이 돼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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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 2천만 원을 형사비를 봐야 될 일이 생겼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쪽 형사합의 지원금에서는 2천만 원을 별도로 받고 실비로 2천만 원을 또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옛날 거를 절대 깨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옛날 거 들어놓으셔봐야 2, 3만 원밖에 안 돼요.
2009년 10월 이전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이 단어만 보셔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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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래서 우리가 형사비가 시간 흘러 흘러 해서 예전에는 10대에서 11대까지 바뀐 건 여러분들이 아세요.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요거가 하나 생겼어요.
아, 12대로 늘어났나요?
그렇죠. 우리 예전 방송에도 보시면 나올 건데 이런 내용이죠.
음. 아, 네.
여기 보시면 이거 위태위태해요. 이게 가서 옆에 차를 덮치면 예전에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처벌을 따로 하지 않았어요.
네. 네.
이런 거는.
네.
그래서 요거를 화물 고정 조치를 제대로 안 한 거에 대해서도 하기 때문에 더더욱 운전자 보험을 옛날 것만 고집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바뀐 게 뭐냐면 2017년 3월 이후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지급 방식을 우리 아까 방금 얘기했잖아요.
음. 음. 아. 네. 네. 네.
뭐 빚더미 앉을 수도 있잖아요. 이 형사비를 보기 위해서 후불로 주니까.
그렇죠. 뭐 후불로 주면 네.
그래서 이게 바뀌었어요. 선불로 먼저 주라고.
네.
그게 언제라고요?
2017년 3월 이후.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운전자 보험 이전인지 이후인지 한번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아, 네. 음.
이후에 가입하셨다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그 이전에 가입했다라면 2009년 10월 이전 상품은 놔두시고 그 이후에 3월 이전에 가입한 게 있다면 여러분들 한번 검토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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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은 반드시.
아, 그러면 선불로 반등 운전자 담보로 아, 업셀링 변경 또는 아, 네네네네.
상품으로. 그렇죠. 그렇죠. 변경을 하시든지 추가로 하시든지. 요즘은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일명 형사합의 지원금이 나날이 이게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금액이 옛날 3천만 원, 심지어 5천만 원도 모자랄 수 있어요.
네. 음.
형사합의 볼 때. 그래서 요즘은 7천, 8천만 원까지도 보상해주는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보험료가 그렇게 비싸지는 또 않아요.
음. 아, 그래요. 아, 네. 그쵸, 운전자 보험이 그렇게 또 비싼 보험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착각할 수 있어요.
음.
3천만 원에서 따블이니까 혹시 2만 원짜리가 뭐 5만 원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 담보만 놓고 하면 보험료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 들 형편이 안 된다면 요걸로 한번 갈아타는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 음. 2009년 10월 이전 거는 놔두고, 네.
놔두고 그 시후,
2017년 3월 이전 거는 아, 지금 걸로, 아, 네네네네.
그쵸. 그 사이에, 그렇죠. 예. 그걸 한번 검토를, 예, 날짜 보셔야 돼요.
여러분 날짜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아니, 그거 어떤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 라는 얘기를 좀 제가 또 많이 들어요.
네.
제가 좀 자존심이 좀 상하죠. 저는 항상 문서로 저희는 얘기하는 걸 좋아하죠.
그렇죠.
예.
약관.
예, 약관하고.
네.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써 있죠?
네. 보도자료.
보도자료.
네.
요 표시, 무슨, 어디 표시예요? 그렇죠.
금융감독원이요. 네, 네, 금융감독원.
금융감독원.
네, 네.
금감원에서 2017년 1월에 이런 내용으로 나왔어요.
1월 5일. 네.
한번 읽어주시죠, 빡피디님.
네. 자동차 및 운전자 보험의 형사합의금 특약
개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자동차 보험에 관련 불합리한 관행 개선해야 된다.
불합리한 관행 개선 방안. 네.
그리고 예,
피보험자가 보험에 가입하고도 교통사고 피해자에 대한 형사합의금을 마련하기 위해 겪던 경제적 어려움 해소하기 위해 보험회사가 피해자에게 형사합의금을 직접 지급하도록.
어려움 해소.
개선.
그렇죠.
아.
그래서 요거가 이제 나온 거죠.
네.
보시면 이게 되게 길어요. 이게 한 10장 정도 됐는데, 그래서 어쩌저쩌고 해서 결론은 시행을 언제 한다?
네네네네네. 네. 2017년 3월 1일.
예, 신규 판매되는 계약부터 적용.
아, 적용. 아.
예, 그래서
아니, 이런 걸 어떻게 찾으시는 거예요, 도대체?
저는 잠도 안 자고 맨 이런 것만 저는 연구를 합니다, 여러분들.
네. 대단하십니다, 정말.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국가에서도 이제 이런 거 이게 기대 효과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운전자보험 별거 아니지만 이런 일은 평생 10번 있나요?
아. 예, 예, 예. 네. 음. 네.
한 번 있나요?
그렇게 뭐 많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한 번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여러분들 평생에 한 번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꼭 이런 일은 어때요?
예. 네.
안 좋을 때 생겨요.
그렇죠.
내가 상황이 안 좋을 때.
내가 좀 어려울 때. 네, 예.
그러면 막 이것 때문에 결국 보험 들어놓고서 이거 돈이 없어서 결국은 그 비싼 이자를 치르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청구도 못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되게 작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터졌다 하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가입한 운전자 보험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음. 네. 요즘 운전자 보험 뭐 한 10,000원대로도 충분히 가입이 또 가능하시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예, 큰 부담 없이.
그래서 예전에 있는 보험을 굳이 깬다기보다는 좀 줄여서 이 부분만 이렇게 탑재를 하면 10,000원에도 사실은 추가로 이걸 해서 가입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음. 네. 음. 네. 음.
예.
음.
그래서 요런 내용 보험회사를 통해서 이게 되는 이제 플로우입니다.
네.
이거는 이런 식으로.
네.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이게 뭐라고 써 있나요?
대물 벌금.
대물벌금.
네.
예.
대물벌금.
뭔가요, 이거?
뭐 남자 뭐가 커가지고 벌금을 내라는 뭐 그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19금 아닌가요? 네.
아, 19금 죄송합니다. 예.
네, 네.
제가 요즘 상태가 <laughs> 저희 대물벌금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있었죠.
네. 네.
뭐 12대 법규 위반이라든가 이런 걸 위반해서 사람이 크게 다치면 벌금이 나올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있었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부상 정도에 따라서 최대 얼마요?
네. 최대 2천만 원.
2천만 원까지.
네, 2천만 원 벌금. 네.
근데 그동안 대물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운전을 하다가 졸음운전하다가 어디 골목에서 주차된 차를 들이받고 딱 봤더니 CCTV도 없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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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 도망갔어.
네.
근데 어때요? 신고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예전에는 처벌을 안 당하고 뭐만 하면 됐어요?
네. 예, 예, 예. 그냥 물어주면 되죠.
물어주면 끝나는 물어주면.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너무 많은 거야.
아, 예, 예.
그래서 최근에 제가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최근에 이것도 법령이 정해졌어요.
네. 아, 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이게 들어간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뭐 뺑소니로 가면 벌금이 더 나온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사람이 안 다쳐도 이제는 세워진 차를 들이받고 몰래 도망가는 거예요.
음, 네.
심지어 차뿐만이 아니라, 그렇죠.
당연히 고쳐주고 벌금도 내야 되고.
그렇지.
아, 예, 예.
차뿐만 아니라 대물이니까 모든 물건, 내 차로 인해서 생각지 못했던 뭐 상가 이런 데도 슬쩍 들이받고 도망갈 수도 있고, 전봇대를 들이받고 전봇대 안 세우고 막 가신다거나.
네. 음, 음. 제가 이 담보는 제가 처음 보는 담보 같아요.
<laughs> 예, 이것도 요즘 최근에 나왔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뺑소니 안 치면 이거는 굳이 안 드셔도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음, 음.
이 여러 가지 사례를 보니까.
네.
그래서 만들어진 담보고 이건 최대 500만 원까지 벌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음.
보험료가 얼마일 것 같아요? 요 담보만.
글쎄 얼마 안 될 것 같은데요.
100원이 넘나 안 넘나 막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이제 시행 초기가 돼서 또 보험회사에서도 나온 거라서 이거를 굳이 안 넣을 이유는 없다 이거죠.
아, 네. 네. 근데 이건 꼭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즘 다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 아파트에서 이제 주차하다가 약간 뒷차를 좀 이제 받을 수도 있고 좀 그러면 그냥 그러면 이제 뜨끔하고, 예, 그래서 또 좋은 분 만나면 그냥, 예, 좋게 좋게 끝날 수 있는데 정말 이제 안 좋은 분 만나면 뭐 신고라도 하면 이게 벌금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렇지. 그러다가 전화 오면 어때요? 그렇지. 예. 맞습니다. 그럼요. 이걸 꼭 드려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좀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 꼭 이렇게 운전 중에 이렇게 뭘 저는 라디오라든가 이런 그 음성으로 뭘 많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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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이렇게 어디 부딪혀도 순간 까먹을 때가 많아요.
그건 좀,
네, 지금까지 저를 발견하신 분이 있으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대물 벌금은 되게 중요하다.
그건 좀, <laughs> 네, 네. 아, 음, 네,
그래서 이제 앞서 설명드린, 그러니까 후불과 선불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선불로 이제 한번 나는 갈아타야 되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으셨으면 요거를 대물 벌금을 같이, 예, 요것도 넣으시면 굉장히 또 어떤 지혜로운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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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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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저부터 이제 봐야겠어요. 제 것도.
예, 내 주변 고객들한테도 이걸 한번 널리 알리셔야 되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유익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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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도 또 우리 보상의 신님께서 또 그런 자료들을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에게 큰 정보를 주셔서 오늘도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방송 말미에 제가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우리 방송을 보다 보니까 그 랭킹 순위 따지는 프로 있었죠.
<laughs> 하시죠. 네.
우리 이상민 씨 나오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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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파고 파고. 저도 이 보상에 대해서 파고 파고 우리 끝을 그렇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우리 보상에 대해서 끝도 없이 파고 파고.
<laughs> 네. 지, 파고, 파고. <laughs> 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